니생일 축하해. 자 지금 달리셨으니까 현진이 형님한테 다시는 당구 가지고 깝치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세번 벅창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당구로 당구로 깝치지 않겠습니다. 기분 전나. <S <à> <S> <S> a of I a of a of I'm, a of I'm happy as can be. I want the world to know I'm happy as can be. 오늘 쓸감 니가 다 내라. 그래야 니네 오늘 산다.